정밀 절단 장비, 자르기 끝판왕 핸드 초음파 커터. 초음파 기술이 가져다주는 새로운 혁신을 소개하겠습니다. 복잡한 절단 작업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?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 애쓰고 계시다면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 차례입니다. Kniceo 휴대용 초음파 커터는 여러분의 작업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사십 킬로헤르츠의 초음파를 활용해 플라스틱, 수지, 쓰리디 인쇄물, 그리고 섬유까지 손쉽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. 이 도구는 정밀하고 빠른 작업 처리를 가능하게 하여 시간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번거로움도 줄여줍니다. 다양한 재료에 쉽게 적응하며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Kniceo와 함께라면 작업의 질이 한층 더 향상될 것입니다. 새로운 경험으로 여러분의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. 초음파의 힘으로 새로운 절단 경험을 만나보세요. 혹시 절단 작업 후 손목이나 팔이 무겁고 피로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 다양한 재료를 자를 때 오래 걸려서 불편하셨나요? 이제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절단 도구를 찾고 계신다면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휴대용 핸드헬드 초음파 절단칼 사십 킬로헤르츠 오십 블레이드입니다. 이 초음파 절단칼은 티타늄 합금과 세라믹 칩이 적용되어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빠른 절단 능력 덕분에 시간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습니다. 또한 최대 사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여 긴 작업 시간에도 끄떡없습니다. 안전 잠금 장치와 다섯 단계 조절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여러분의 손목과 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며 효율적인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최고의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초음파 절단칼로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한층 높여보세요. 이제 선택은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. 초음파 기술로 조각의 신세계를 열어드립니다. 무거운 도구로 작업할 때 느끼셨던 불편함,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텐데요. 그리고 매번 다른 재료를 가공할 때마다 새로운 도구가 필요했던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. 이제 그런 고민에서 벗어나 보세요. 바로 휴대용 핸드헬드 초음파 커터 DI 전기 조각 도구가 그 해결책입니다. 이 혁신적인 도구는 작업의 난이도를 획기적으로 낮춰주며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이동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다양한 재료를 단 하나의 기기로 가공할 수 있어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창작 활동을 즐기는 분이라면 어디서든 자유롭게 창작 활동을 펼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초음파 커터를 통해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새로운 작업 환경과 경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